남편의 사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중에 참을 수 없는 게 바로 이거일 수도.
이게 많네.
왜냐면 그러니까 1위를 했겠죠. 우리 이수나 마담님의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내가 버린 남편의 여자 번호?
표정이.
아, 나 이거 얘기하고 싶어서 입이 다 근질근질.
아, 입을 풀고 계세요. 입을 풀고 계셔, 이제.
기대하겠습니다.
입 운동 좀 해야 돼.
시작하십시오.
우리 남편이 여자 사고를 쳤었어요.
네.
여자 사고.
그 뒤로 이제 그 일로 뭐 몇 년을 떨어져 살았었지만은 한 번은 이제 그 사고 친 게 너무너무 분하고 생각할수록 열불이 나 죽겠는 거야.
교통사고도 아니고.
그래서 복수를 했지. 그때 당시에는 이제 핸드폰이 나와서 처음 나왔을 때는 그 전화 입력이 지금은 되지만 그때는 안 됐었어요.
네.
그래서 따로 전자수첩이라고 이렇게 손바닥만한 거에다가 전화번호를 다 입력해서 저장을 해가지고 그걸 들고 다니면서 그거 보면서 걸어, 그때 그 시절인데 어느 날 이제 그 전자수첩을 이렇게 놓고 화장실에 갔길래 한번 이렇게 뒤져봤어.
맞아요. 예.
뭐가 있나 하고 눌러봤더니 세상에 여자 전화번호가 아주 디글디글 바글바글. 아우, 세상에 기가 막혀서. 그래서 하나 두 개 적어놨다가 이제 나가길래 한번 전화를 해봤어. 한 여자한테. 여보세요, 난 누구시죠? 나 누구 아내인데요. 저 전화번호가 여기 있길래 어떻게 되는 관계세요? 어떤 사이세요? 했더니 네 남편한테 물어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 끊어. 그리고 또 한 여자 또 이 여자 또 걸어봤어.
아이고, 뭐 또 이름까지.
왜 걸어봐? 실명을 밝히셔.
그냥 호기심이 나면서 질투가 나면서 막 그냥 하고 싶더라고. 여보세요. 네, 어떤가? 이수나 씨 남편 관리 잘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제 더 이상 못 걸겠어.
무섭죠.
분해서. 그래서 덮어놨다가 며칠이 지나서 이제 저녁에 저녁 먹으면서 술 한잔 하는 그 모임이 있어가지고 술 한잔 먹고 쌈이 났어, 남편하고. 술만 먹으면 싸워. <laughs> 내가 평소에 참았던 거를 술 한잔 먹으면은 남편한테 얘기를 하는데 나보러 주사를 부린대. 그 여자들은 주사가 아니에요.
우리 부부도 그런데.
홧김에 그냥 억눌렸던 걸 용기 내서 얘기할 따름인데 그거를 갖다 주사라고 막 그래.
못 듣겠더라고요, 그러면.
그래서 그날도 그러고 싸우고 들어가고서 있는 내가 있는 전자수첩 좀 뒤져봐야지. 보니까 또 여자가 나와. 내가 요게 문제지, 요게. 응? 그래가지고 그걸 살짝 꺼내다가 복해 가서 요 조그만 장두리로 또 뭐 방, 내 이름 다 연 거야.
아니, 뭐, 이름을 뭐 실명을 대세요.
분자가 다 여기 모인 것 같아. 원래 장두리를 그냥 있는 대로 우리 남편 꼬셔서 집에 못 들어가게 했지.
이를 악물고 그냥 그러고 나서 확 얼마나 마음이 뿅 뚫리고 고소한지 말도 못해. 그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침대 맡에서 뭐 그거부터 제일 먼저 찾아. 없지. 침대 밑에 뒤져보고 날. 야 이거 저 전자수첩 어디 갔냐? 몰라.
몰라.
차에 가보자, 차에. 차에 가서 의자 뒤지고 난리고 있나 이미 쓰레기통에 들어가 버렸는데.
그렇죠.
그냥 안절부절. 안절부절이야. 전화번호가 있어야 여자들한테 전화도 걸고 그럴 거 아니야. 그 아직도 근데 그 전자수첩이 내 손에서 작살이나 쓰레기통에 나간지는 지금도 몰라.
이제는 알겠네.
이제 아시겠네. 근데 생각보다는 이수나 씨가 그냥 그거 부신 걸로 네, 속 시원하시다는 게
속 시원하시.
약간 TV에서 맡았던 배역 느낌 왠지 그 집 가갖고 막 그 여자분 머리 막 스파게티 말아버리고 막 이러실 것 같은데 되게 그냥 20년간 말도 안 하고 그거 전자수첩 하나 부시고 시원해
되게.
그걸로 너무너무 시원한 거야. 다 죽인 것 같아.
근데 저희는요.
양 원장님, 어떻게 그 자체가 정신과적 치료가
돼요?
되나 봐.
그 전자수첩에 있는 번호 자체가 그 남편이 외도를 했을 거라 예상이 되는 분들의 상징이었죠.
그렇지.
네. 그 상징을 깨부심으로써 속이 시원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전자수첩에 있는 여성분들의 문제가 아니고요. 남편분이 문제죠.
아니 근데
아 주범은 지.
근데 저희는 몇 년 전에 저도 이수나 마담님의 바깥분을 저희는 알거든요.
예, 예.
아, 그래요?
네. 근데 그 회장님이요, 저희가 봤을 땐요, 남자들 사이에서는 너무너무 매력적인
인기 있으시고.
그런데 회장님이 사모님이죠. 이수나 마담님하고 얘기할 때 보면 너무 주눅 들어서 말씀해요. 저도 연예인 초창기 때는 나는 무슨 서커스 조련사인 줄 알았어요.
그래요?
불쌍해서.
약병이 많이 잡혀서 그런 거야.
그래, 그럴 수도 있겠다. 언제 뭔가를 잡힐지 모르니.
아, 우리 저기 우리 남편이죠, 최웅님이요. 어디 식당에 가서 아는 사람 그냥 빌지 다 먹고 나서 이리 보고 내가 그냥 꼬집어 뜯고 날지고도 응, 그래 너.
100명이구나.
계산 다 해줘요.
한꺼번에 내는 사람.
이야, 멋있다.
아니 손가락 빠는데 마누라는.
아, 밖에서 진짜 대단한 호인이시구나. 예.
남자들은 되게 이상한 동물들이에요. 부인들이 하지 말라 그러면 꼭 해. 부인 말을 듣는 사람이 나는 10명이면 한 명 있을까 말까.
아니 부인이 이상한 동물이야. 우리가 하고 싶은 거 꼭 못하게 해.
야,
돌아왔다, 이경재 원장.
돌아왔다. 뭘 좀 하라고 다 하지 말래. 그럼 식물인간이지 그게. 꿈도 있고 열정도 있는 건데.
왜 식물인가? 아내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되지.
다 재미없어 그거.
남편이 하고 싶은 거 그대로 다 두면 여기 안 계시죠? 다 교도소에 들어가 있죠.
그걸 다 말려줬기 때문에 정상으로 계시는 거죠.
근데 궁금한 게 여자 사고를 치고 나서 어떻게 하는 게 좀 그나마 나아요? 당당한 게 나아요?
여자 입장에서?
네, 납작 엎드리는 게 나아요?
나은 게 어딨어요?
모르세요 하는 게 나아요?
하고 나서 그냥 아니라고 끝까지 발뺌 빼주면 참 좋겠어.
모르세요.
그래요?
네, 모르세로 가는 게.
연세 좀 드신 분들은 다 비슷하게 얘기를 하세요.
네.
남편이 그래도 끝까지 모른다고 해야 된다. 이게 잘못된 통념으로 지금까지 내려와서 남자들 사회에서 외도라다 걸려도 절대 아니라고 우겨라 끝까지.
무조건 아니라고.
근데 요즘에는 우기다가는 뭐 다시 한번 어떻게 잘 해보거나 등등의 기회조차 뺏긴 채 바로 이혼당하는 케이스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전 여성분들한테 제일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외도 현장을 갔을 때 때려도 남편을 때려야지 왜 그 외도 상대의 머리끄댕이 잡고 서로 싸우는지가 진짜 그건 이해가 안 돼요.
아, 그거는 내가 얘기해줄게. 남편은 적수가 안 되거든. 걔가 적수거든. 항상 조선 왕조 그 사극을 보면 후궁들끼리 암투를 하지 왕은 바보거든.
그러니까 이게 여자의 적은 여자라는 느낌이 자꾸 드는 게 바람을 핀 거는 여자가 어떻게 내 남편을 꼬셨다 치더라도 가정에 있으면서 움직인 놈이 나쁜 놈이지. 그 꼬셨다는 여자한테 가서 네가 우리 남편을 꼬셔서 그건 똑같아요. 우리 애는 아니.
남편은 집에 가서 이걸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우리 애는 착한데 친구 잘못 만나서 애가 망가졌다는 거 똑같은 거예요.
아니에요. 요즘 아내들은 그렇지 않아요.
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 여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부인 입장에서 볼 때는 가정에 있는 남편하고 같이 했다는 것 자체가 공동 불법 행위예요.
아니 공동 불법은 양쪽을 다 때리든가.
때문에 그 여자를 때릴 수밖에 없는 거죠.
왜?
남편이 여자를 꼬신 게 아니라 둘이 같이 그렇게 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.
둘이 같이 해서 둘 다 때려요.
신분을 감추고 했을 수도 있잖아요.
네?
남편이 총각 행세를
신분을 감췄다고 대부분 변명을 하지만
아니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많은 여성분들이 정말로 그렇게 믿고 싶은 것 같아요. 내 남편은 아기가 없었고 내 남편은 꼬시지 않았고 아니 우리 남편을 내 남편을 꼬셨어라고 믿고 싶은 것 같아요. 진짜.
양재진 원장이 안 어울린다.
그게 아니고 이런 심리예요. 제가 오늘 목이 아파서 입을 좀 다물을 냈더니 두 남자들 하는 꼴이 도저히 안 되겠어요.
드디어 말 열었다.
그게 아니고요. 그게 아니고 저는요. 저희 그 남편이 그렇게 그럴 때 그 상대방 여자를 왜 잡으러 갔냐 하면 그냥 제 남편이 집에 있을 때 저 오는 전화를 계속 제가 확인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가정에 있는 남자면 남녀면 낮에 너희가 나가서 무슨 짓을 하던 각자 집에 들어올 시간에 그 집에 전화해서 집에 못 있게 하는 건 아니지 않냐는 얘기죠. 근데 참 용한 게 저희 남편은 대구에 있었고 그 여자는 부산 여자였는데 부산 그 말로 전화 오는 걸 제겐 다른 사람으로 들려요. 제가 바꿔주면 남편이 같은 대구에 뭐 레지던트라고 거짓말을 치지만 대구말 부산말이 틀리다는 걸 이 바보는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이 틀려요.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었죠. 꼭 9시, 10시 집에 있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. 그건 잡아 죽여야죠. 더 웃기는 거 아세요?
네.
그렇게 해서 가면요. 남자라는 동물은 자기 아내가 얼마큼 화가 나서 분해서 여기 왔다는 생각 안 하고요.
네.
아내가 벌벌치고 난리치면 상대방 여자가 불쌍해요. 당한다고 생각하는 그게 인간이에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일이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너무 심하게 때리니까 그래.
너무 심하게 때려요.
또 지금 던지시려고 했는데.
근데 이제는 때리면 안 돼요. 옛날에 50대 이후에는 때려도 그게 여자들이 좀 부끄러워했는데 지금 때리면 고소해요.
맞아.
반대로
그래서 때리면 안 돼요.
아니 저는 때리진 않았고 물을 한 바닥 끼얹었어요. 그냥 이렇게.
아까 남자가 어떻게 나오기를 바라냐고 물어보셨잖아요. 대부분은 진정한 사과를 원해요.
맞아.
진정한 사과를 원하고 내가 좀 화가 풀릴 때까지 내가 화풀이를 해도 남편이 좀 당해주기를 바라거든요. 그런데 정말 남편들이 이상한 게 사과를 한 남편들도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 이제 내가 사과했는데 너 이제 그만 좀 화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반대로 이제 덤비는 거죠.
짜증내지.
그러면 그때 부인이 이제 좀 상처를 다듬어서 어떻게 좀 살아보려고 하는데 한 번 더 소금을 끼얹으니까 여자들이 못 찾는 거예요.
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필요한 거는 이제 양쪽 다 노력이 필요한데 어쨌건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계속 산다는 거는 바람 폈던 당사자인 배우자인 경우에는 본인이 했던 잘못이 이게 이 상대방에게 있어서는 평생도록 씻을 수 없는 상처라는 걸 충분히 감내를 해야 돼, 인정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 자리에서 납작 엎드려서 몇 번 빌고 울고 불고 매달려고 했던 나에겐 격동 같았던 한 달에서 두 달이 나의 모든 사과의 끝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.
그게 잘못된 거라는
맞아, 맞아.
그다음에 같이 살기로 결정했던 배우자, 피해자의 입장인 배우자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상대방이 내 분이 다 풀리고 내 기분이 다 풀릴 때까지 항상 나에게 잘해야만 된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계속 더 화를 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했을 때 상대방이 해줄 수 있는 건 이만큼이고 요만큼만 더 해주면 좋겠지만 일부분은 내가 그냥 감내하고 가야 되는 거다. 그게 나의 선택의 결과다라는 걸 좀 인정을 하셔야 되거든요.
아이고, 지금 이 말씀이 2013년 최고의 말씀이네요. 정말. 진짜. 아이고.
네, 이게 인정은 돼도 마음이 잘 안
안 되죠.
잡힌 게 아니고 잠꼬대 하다가 자꾸 여자 이름.
아니 근데 그때 그 잘못으로 인하여 남편이 아내에게 속죄하는 마음으로 계속 더 잘해주고 산다면 오히려 평범했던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지 않냐. 예, 그게 진짜 여자가 원하는 반성이랄까? 그게 막 꼭
아내는 이러지 않을까?
아니요.
지은 죄가 있으니까 저러지 이러지 않을까?
아니. 그러니까 지은 죄가 있으니까 저러지라도 저 사람은 원래 저럴 남자가 아니었는데 저렇게 잘해주는 게 너 아빠가 반성해서 저렇게 좋아졌다라면 꼭 그 상처가 수심지한 욱 하는 것 말고도 오히려 또 만족도 생길 수 있지 않냐.
위기가 기회가 되는.
그래도 비 온 뒤에 땅 굳는다고 비 오는 거 싫어.
실제적으로는 그런 상처가 없는 게 베스트죠.
아니, 그러니까 아니지. 없는
내가 얘기하는데 목사님 말씀이 맞아. 정말 왜 일어났어? 왜 일어났어?
내가 그렇게 살고 있거든.
왜?
내가 그렇게 살고 있거든. 내가 걸려가지고 지금 되게 잘하고 있거든.
맞아. 아, 부부 생활 더 좋게.
목사님, 정확한 제 심정은요.
네.
그냥 남자가 잘하는 것도 고맙지만 제가 제 자존을 더 키워서 그 사람보다 능가한 사람을 살아가는 노력을 여기다 하는 거예요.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하든지 말든지 그걸 평생 잘할 수도 없고 평생 그렇게 잘하기를 바랄 수도 없는 일이고요.
맞아.
정말 저 사람이 저럴 사람이 아닌데 왜 저렇게 잘하지라는 생각은 천에 한 번 들고요. 저렇게 그러는 거 보면 저 그 말고 이 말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아, 나 뭔지 알겠다. 그래.
어떻게 해도.
네.
그래서 말이죠.
이거는 네.
늙어가지고 이혼하는 할머니들 있죠.
네.
그 과거가 용서가 안 돼서
돼요.
그래,
괘씸하기 때문에 내가 죽기 전에 이 한을 풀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이혼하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옛날에는 어른들은 사과도 잘 안 했잖아요.
그러니까 용서를 해주면 될 텐데 지금 못 해주니까 그런 거잖아.
용서가 어딨어요? 배신인데.
용서 안 돼요, 목사님.
용서 안 돼.
안 되는 용서예요.
안 돼, 안 돼.
이번에는 우리가 졌습니다.
철수하라! 목사님도 졌다! 철수하라!
이거 한번 들어보세요.
아무리 진실로 회개해도 그건 안 돼요.
지금 저희가 다른
근데 말이죠. 자동차 타고 어디 가다가
선생님 이 사건 한번 들어보세요. 저희 여자 사고가 있는데요.
못 듣겠다면 이게
귀엽다.
못 듣겠다면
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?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.